스포츠 뉴스입니다. 올해 가을 야구 그 어느 때보다 치열했죠. 바로 지난주까지 죽기 살기로 우승을 다퉜던 선수들이 태극마크 아래 한 팀이 돼서 그라운드에 다시 모였습니다. 내년 삼월 월드베이스볼 클래식 우승이라는 같은 목표를 위해서인데요. 권용범 기자가 훈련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한화와의 한국 시리즈에서 엘지의 외야를 책임지며 대전 유명 빵집 출입금지 유행어까지 나왔던 엘지의 주장 박해민. 한국 시리즈 일 호 홈런까지 치며 엘지의 우승을 이끈 박해민은 대표팀에서도 캡틴을 맡았습니다.
월드시리즈에서 기적 같은 역전 우승을 일궈낸 엘에이 다저스 선수들이 로스앤젤레스 도심 한복판에서 성대한 우승 퍼레이드를 펼쳤습니다. 도시 전체를 뒤덮은 푸른 물결 속에서 혜성특급 김혜성도 당당히 우승의 기쁨을 만끽했네요. 스포츠 뉴스였습니다.